안녕하세요. 박탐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미션을 준비했거든요.
미션이요.
네.
이게 미션이에요? 꿈꾸는 아이들 아침 먹고?
아침 먹고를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?
되게 좋은 사업이네요.
그럼 이 좋은 사업인데 우리 오늘 미션 수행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?
네, 늘 하던 거니까요. 하지만 쉽지는 <laughs> 않겠지만 또 제가 엄마 아니겠습니까? 제가 엄마의 마음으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
오늘 미션이 또 혼자 하면 외로우니까 저희가 또 한 명 준비했거든요.
네. 어딨죠? 네.
들어와 주세요.
아, 안녕. 근데 꿈빈아, 오늘 미션을 신청하게 된 계기가 있어?
아침마다 저에게 아침을 주시는 분이 있어갖고 오늘 아침을 대접해드리고 싶어서.
어머, 어쩜 그렇게 기특한 생각을 했어? 그러면 혹시 우리 꿈빈이가 평소에 좋아하는 음식이나 혹은 아, 이 음식을 꼭 대접해주고 싶다 그랬던 메뉴가 있을까?
리조또?
리조또? 근데 어떤 리조또를 만들고 싶어? 어떤 재료를 넣으면 좋을까?
저의 사랑?
사랑! <laughs> 제일 중요하다. 맞아, 사랑.
오트밀?
오트밀. 나 짐작한다. 오트밀 생각하는 거 보니까 뭔가 되게 예쁜 분일 것 같아.
맞아요.
그래서 그 예쁜 분이 그 약간 몸매까지도 예쁘게 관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지?
네.
좋았어. 그러면 우리 건강하고 맛있는 리조또 한번 만들어 볼까?
좋아요.
좋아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요리를 <laughs> 해봐야 돼요. 한번, 야, 짠! 아침 먹고 교실에서 아침 먹고 나면은 뭐가 좋은 것 같아요?
아침 안 먹고 교실에 들어가서 수업을 시작하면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서 창피했는데 이제는 든든해요.
맞아요. 아침에 먹는 게 되게 중요한데, 우리 아침마다 이렇게 뭔가를 맛있게 먹는다는 거는, 그치? 이게 두뇌 해소에도 되게 좋대. 자, 우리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할 건데 양파는 매우니까 얘를 작은 네모를 만들어 보는 거야. 할 수 있겠어요?
네.
좋아요. 근데 우리 꿈빈이 궁금한 게 있어. 요즘에 뭐가 좋아? 우리 꿈빈이의 관심사가 너무 궁금해.
저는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해요.
진짜 그래. 내가 뭐 하나 잘하는 거 있을 줄 알았어. 조금만 불러주면 안 돼? 요만큼만.
진짜 못 부르.
<laughs> 알았어. 나중에 그러면 카메라 꺼지면 꼭 한번 해주기야.
네.
이제 여기다가 아몬드 브리즈를 넣을 건데 이거 우리 꿈빈이가 한번 해보자.
박정희님은 꿈이 뭐예요?
지금 꿈은 그냥 행복하게 사는 거? 건강하게 사는 거? 그런데 어릴 때 꿈은 배우였어.
진짜요?
지금 봤을 때는 되게 잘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. 진짜 시간 많이 걸렸고, 하지만 꿈을 꾸면 그 꿈은 꼭 이루어진다고 말해주고 싶어.
네.
우리가 또 곁들여서 먹을 수 있는 음료 있으면 좋겠다. 디저트 음료.
네.
어때? 만들까?
네, 좋아.
근데 아까 전에 나한테 이 메뉴에 이름이 있다 그러지 않았어?
탐나는 리소토?
탐나는 리조또? 이거는 나를 너무 의식한 거 아니야? <laughs> 그래도 기분은 좋다. <laughs> 고마워. 자, 그러면 이 음식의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할까요?
네.
하나, 둘, 셋. 선생님, 나와주세요.
선생님, 나와주세요!
<laughs> 안녕하세요. 너무 미인이세요.
아닙니다.
피부도 너무 좋고 역시 미인이었어. 매번 선생님이 아침 먹고 이 아이들을 위해서 근사하게 이렇게 아침을 차려주신다고 해주신다고 꿈빈이가 저에게 미션을 줬어요. <laughs> 네, 사실 꿈빈이가 선생님에게 맛있는 것도 해드리고 싶었지만 건강한 음식을 해주고 싶었다고 해요.
<laughs> 너무 감동인데요.
항상 영양을 챙기시고 건강을 챙기신다고, 맞죠?
네.
네, 자, 일단 한번 맛 좀 봐주시겠어요?
네.
네. 과연 맛있어 하실까? 맛있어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이렇게. 긴장되지? 못 먹어. 지금 꿈빈이 못 먹고 있어.
어때요?
너무 맛있어요. 왠지 식감이 조금 독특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쌀이 아니라 건강 생각해서 오트밀을 넣었어요. 역시 한 번에 알아보신다. 그치?
선생님이 이렇게 음식을 정성스럽게 만들어주시는 걸 생각하니까 이제 음식을 남기지 않아야겠어요.
<laughs> 한번 만들어 보니까 알겠어?
그 말 녹음해야겠다. 콩이다.
네.
<laughs> 네. 사실 저는 오늘 이 아침 먹고를 처음 알았어요. 근데 참 따뜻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일단 무엇보다 아침을 챙겨 먹는 것 때문인지 아이들이 너무 밝고 씩씩해졌고요. 또 그 안에서 이제 관계 형성이 되다 보니까 자기들끼리 친해져서 학교 생활을 매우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
와, 아침 먹고 이 하나가 굉장히 큰 변화를 줬네요.
네, 맞습니다.
네, 너무 감사합니다. 아침 먹고는 단순히 한 끼 식사를 지원하는 것이 아니라 어른들의 관심과 보호의 시작입니다. 혼자가 아니라 함께 나누어 먹을 수 있는 아침 먹고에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댓글과 알림 설정 해주실 거죠?